예, 안녕하십니까. 예, 정 본부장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 그 중에서 예측 가능한 사회라는 제목으로 김용신 박사님과 이야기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측 가능한 사회라는 주제를 택한 이유는요, 이 화면에도 보듯이 현대 사회는 이렇게 복잡하고 아주 그, 그 어렵습니다. 마치 하이웨이를 우리가 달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측이 가능하지 않으면은 어, 하이웨이에서 매우 사고가 빈번하겠죠. 우리의 삶도 나를 갖고 가는데 적어도 이십, 삼십 년간의 미래를 예측해야 나를 가꿀 수, 안정적으로 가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변화가 너무 무쌍합니다. 변화란 건 좋은 겁니다. 그러나 갈피를 잡을 수 없는 변화는 우리에게 매우 혼동을 주지요. 그래서 오늘은 예측 가능한 사회에서 좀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야 우리 젊은이들이 좀 자기를 가꾸는데 장기 계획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또 그걸 그대로 어, 장기적으로 또 그 실행할 수 있는 그런 꿈과 희망이 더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요즘 그 보면 미국이 좀 시끄럽지 않습니까?
네.
뭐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연일 지금 어, 쇼킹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박사님 예전에 계셨을 때 그 미국 사회하고 지금은 좀 다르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떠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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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옛날 우리들 학교 다닐 때 삼사십 년 전에도 그 식빵값하고 밀크 값은 언제나 세일하면 ninety-nine cents, 일 불 미만이었습니다. 언젠가 갔더니 지금도 그러더군요. 음. 물론 이제 인플레 요소도 있고 그러지만 뿐만 아니라 그 미국 사회생활을 할 때 일반인들은 그 매우 예측이 가능해서 앞으로 미국 사회에서 내가 꿈을 실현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정책이 이렇게 되니까 나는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나를 갖고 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 된 뒤로 아메리카 퍼스트 해가지고 뭔가 그 혁명적 조치를 하는데, 물론 얼마든지 변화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예가 지금 전 오바마 대통령이 했던 그 헬스케어 의료보험 관계에 대한 완전한 재검토를 하겠다. 그래서 요즘 또 난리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다카라고 하는데, 그게 Deferred Action for Childhood Arrivals. 어린 시절에 부모 따라서 미국에 불법으로 왔던 애들에게 권 체류 기간을 연장해주는 법입니다. 그게 오바마 때 이루어지고 그 전에서 그래서 전 정부들은 비록 그 불법이지만 젊은 청년들에게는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꿈을 심어주자. 또 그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미국 사회에 공헌도 한다. 그런 매우 인도적인 입장의 그런 프로그램이 됐는데 이제 트럼프가 더 이상 그런 거 없다. 어, 그 사람들 다 추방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팔십만 명에 거의 달하는 젊은이들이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한인도 거기에 해당된 게 얼핏 만여 명도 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매일 시끄럽습니다. 그걸 우리가 좋은 교훈으로 삼아야 될 게 언제나 정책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전에 고시하고 뭔 기간을 줘서 일반 주민들이 준비할 기간을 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갑자기 변화를 시키게 되면은 굉장히 그 출혈이 많고 희생이 많이 따르는 거죠. 우리나라도 장관 바뀔 때마다 교육 정책이 바뀌어져서 언제는 뭐 자사고 외고 만들어서 잘한다고 그러더니 또 이제 그게 뭐 그 평준화에 위배가 되고 평등 원리에 안 된다. 그래서 그만둬야 된다. 그러면 뭐 학생들 자사고가 없어지면 걔들은 또 나중에 어떻게 되면 지금 또 다니는 애들은 물론 이제 그 어느 기간 유예가 되지만은 지금 국민학 초등학교 다니는 학생들도 어렸을 때 아 나는 자사고를 가야 되겠다 그런 <laughs> 생각하는 사람들 다 교육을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교육정책은 백년 대계라고 흔히 말하면서도 우리나라처럼 교육정책이 자주 바뀐 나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더 허둥지둥하고 음. 대학 입시제도도 뭐 수능에 반영을 어떻게 한다, 뭐 뭐를 반영을 어떻게 한다, 뭐 매번 바뀌고 그러니까 혼동이 있죠. 뭐 일, 나는 커다란 뭐 에, 남북 문제라든지 외교 문제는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일반 주민들, 일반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생활에 관한 문제는 변화가 오더라도 미리 고지를 해서 어, 그 우리 국민들이 거기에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특히 청년들에게는 그게 매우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서 오늘 그런 주제를 택해봤습니다.
그 지금 뭐 한국도 사실 뭐 박사님 보시기에는 많이 발전했지만 좀 더 이 부분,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약간 좀 모자람이 있지 않는가.
네, 우리나라 많이 좋아졌죠. 그런데 저는 이십 년, 삼십 년 전부터 이런 걸 주장해 왔습니다.
예측 가능한 사회, 내가 그때부터 강조했는데 한 국가는 적어도 이삼십 년 후의 우리 사회를 그림으로 마음속으로 국민들이 그릴 수 있는 그런 장기 정책을 국민 앞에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기 정책도 있을 거고 중기, 장기 이렇게 해서 아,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가겠구나, 그런 걸 예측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물론 그 마지막에 플랜 원, 투, 쓰리로 나누어도 됩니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지금 하루가 바쁘게 변화하니까 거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우리 사회는 이런 대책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또 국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래서 의회 같은 데서 매일 싸울 게 아니라 그런 국가의 백년 대계를 바라는 그 미래의 국가상 비전을 세우는 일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정권 바뀔 때마다 뭐가 변하고 뭐가 이렇게 되니까 저는 소-, 솔직히 지금 칠십이 다 됐습니다만 앞으로 십 년 후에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될지 전혀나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어,
예측하기 어려워요.
음,
그러면 뭐 젊은이들에게 내가 뭐라고 말합니까?
음,
앞으로 우리 사회는 이렇게 갈 테니까 너희들은 이런, 이런 준비를 하고 너의 꿈을 키워라. 이렇게 말할 자신이 없어요.
음,
어, 어떻게 갈지 모르는데.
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하루하루 그냥 좀 나쁘게 말하면 요리저리 살아간 사람만이 생존하게 되니까 둔탁하거나 뭐 점잖은 사람은 어떻게 적응할 수가 없죠.
네.
그게 안타깝습니다.
음. 사실 뭐 대한민국의 그 정체가 지금 이제 대통령제지 않습니까? 근데 뭐 그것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대통령제도 이제 중임으로 바꾸면 어떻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정, 정치권에서는 이제 뭐 내각제 같은 것도 좀 어떻겠느냐 뭐 이런 저런 얘기가 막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이런 논란의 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사회가 아직 이제 민주주의가 형식적으로는 정착이 됐지만 내용면에 있어서는 아직 그 성숙이 조금 덜 됐다. 아, 이렇게 그 말하는 데는 별로 의의가 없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정권마다 우리나라를 보다도 좀 좋게 하려고 노력하지 나쁘게 하려고 하는 <laughs> 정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음, 예,
그런데 그걸 실행하는 방법에 있어서 정권 바뀔 때마다 다른 건 저는 감히 정치적인 입장에서 틀릴 수 있지만 우리 일반 사람들 살아가는 거는 어느 정당이나 우리 국민들에게 행복을 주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좀 장기 계획을 세우고 전 정권에서 했던 정책도 유지 발전시킬 수 있으면 계속 유지를 하고 그래야지, 정권이 바뀌면 그 과거 정권에 했던 건 전부 무효시켜버리고 자기들이 또 뭐 새롭게 나라를 만든다고 그러니 오 년마다 그 일을 반복해 오니까 오 년마다 어디로 뛸지를 모르겠어요.
음, 예, 예, 음,
그래서 이번에 헌법 좀 그 정말 좀 고쳐야 되는데요.
대통령 중임제도 <laughs> 이제 그런 데서 나온 겁니다. 오 년이 너무 짧다.
예, 예.
그러니까 한 정책이 좀 정책을, 정착을 하려면은 사 년에서 한 팔 년은 해야 되지 않느냐. 또 이제 그렇게 되는데 뜻은 좋지만 또 팔 년 하면 지금 상황에서는 더 독재성이 더 나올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부작용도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의원 내, 내각제를 저는 기본적으로 찬성합니다만은 의원 내각제에 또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시시각각 의회에서 하면 내각이 수시로 바뀌고 그렇게 되면 또 갈피를 잡을 수 없고 우리나라 사람들 또 바뀔 때마다 새로운 정책을 <laughs> 들고 나서면은 거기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 거기에 장단 맞추기에 에, 너무 어려운 우리 국민들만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는 뭐, 에, 그 권력 구조를 논하는 자리는 아니지만 제발 어떤 것을 논하든 그, 그건 사람이 하는 겁니다. 누가 정권을 받고 어느 정당이 오고 의원 내각제를 하든 뭐 중임제를 하건 권력을 좀 분산시키자, 그거는 시스템이 돌아가게 만들자 그런 뜻 아닙니까?
예, 예, 예.
이게 대통령이 바뀌어도 총리가 바뀌어도 계속 유지될 건 계속 유지돼서 시스템이 돌아가니, 사람에 의하여 좌우되는 정치가 아니라 시스템에 의하여 좌우되는 정치가 되도록 하자.
예, 예.
시스템은 전국의 국민의 동의를 받아야 그게 작동이 되니까, 그러면은 아, 앞으로 우리 사회가 일, 이십 년 후에는 이런 모습으로 변해 있겠다. 그러면 젊은이들 우리들 이야기할 때도 앞으로 미래 이십, 삼십 년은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그런 준비를 하고 자기를 가꾸는 것이 좋겠다. 뭐 이런 충고나 조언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변화는 저도 누구보다도 찬성합니다. 그러나 그 변화에 국민들이 이 혼동하지 않도록, 어, 그리고 또 정치적인 이유로 과거의 것들을 전부 다 새롭게만 고치고 자기만 새로운 업적을 세우려고 하면 <laughs> 이게 잘 안 되고 시스템이 붕괴됩니다. 제 생각으로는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 그렇게 해도요, 미국의 오랜 그 시스템의 전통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잘 안 될 겁니다. 전국의 북한 문제도 뭐라고 뭐라고 말폭탄을 던지지만 외교 문제로 해결해야 된다는 게 주류적인 그 미국의 안보 국방 시스템의 조언을 전국의 트럼프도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바마 케어라든지 다카 문제도 의회에 다시 자기가 돌리지 않으면은 잘못하면 그걸로 탄핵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저는 두 가지 레슨을 배웠어요. 하나는 아, 시스템이 정착이 되면 그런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겠다.
또 하나는 이렇게 그 혁명의 시대가 아닌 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는 급작한 변화는 굉장히 혼란을 가져온다.
예, 예.
이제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예, 오늘은 예측 가능한 사회란 제목으로 김용신 박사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